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7월 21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장 초반에는 약세의 흐름이 좀 있었죠. 그러다가 중반 이후부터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기술주 중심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우는 소폭 상승을 했고 나스닥은 1%대 상승하는 모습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미국은 요즘 그 어닝 시즌입니다. 이제 실적이 시장을 이끌었다가 답이죠. 넷플릭스라는 기업이 월가 예상치를 좀 웃돌았다고 하죠. 그러면서 시장을 좀 이끌어줬고, 시장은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고공행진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기업 실적이 괜찮은데 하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거 바닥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역사상 최고치죠. 경기 침체가 지속되고 될 확률이 높아졌죠. 거기다가 그 10년물 국채금리가요 3%인데 3%로 다시 올랐어요. 근데 2년물 국채금리가 3.24가 되면 역전 상태예요. 경기침체 전조 현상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 인상을 하고 있잖아요. 유동성이 지금 말라가고 있는 게 현재 미국 시장 아닌가요? 전 세계 시장이. 그런데 실적이 좀 좋으니까 이거 바닥이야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되게 <clears throat> 잘못된 생각이 아닌가. 어쩌면 이걸 이용해서 더 많은 물량을 개인들한테 떠넘기고 있는 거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되는 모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미국 시장이 기업 실적으로 얼마나 시장을 더 끌어올릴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과거의 사례를 보면 기업 실적이 새로운 고가를 형성하지는 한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별로 없었어요. 있긴 있었는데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처럼 악재가 수두룩한 상태에서 호재만 반영하는 그 기업 실적이 주가를 새로운 바닥으로 잡고 최고점을 향해 갈 수 있을까에 대해 의문점을 한 번쯤 생각해봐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거기다 어제는 6월 기존주택 매매 건수가 나왔는데요. 전월보다도 5.4%, 그 다음에 전년보다도 14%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여러 가운데서 실적이나 아니, 지표들이 안 좋게 나오는데 기업 실적이 조금 나아진 부분이 있어서 그게 모든 거를 다 커버칠 수 있다? 커버링이 된다? 그게 가능할까요?
전 사실 이 미국 시장을 보면서 이거 설마 미국 중간선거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을 방어하기 위한 방어적 전략인가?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이것이 현실인지 현실적인 그런 해석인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악재가 굉장히 많았던 부분이고요. 어제는 호재 중에 그 아까 넷플릭스의 실적도 있었지만 미국 상원에서 반도체 법안 표결을 위해서 논의를 본격화했다. 뭐 이런 얘기가 뭐 퀄컴이라든가 엔비디아 뭐 이런 종목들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쳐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호재 악재가 섞여 있는 건 사실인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시장 전체 흐름에 대해서는 악재가 더 많은 거고요. 이 실적은 어떻게 보면 전체 재료 중에 일부가 호재를 보인 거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큰 악재를 무시한 일부 재료에 상당한 영향을 받는 미국 시장. 이것이 대세로 끌고 가는 바닥론을 언급하는 것이 맞느냐에 대한 생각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물량을 떠넘기는 과정으로 좀 해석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어떤 식으로 결과가 나올지는 좀 더 시간을 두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다음 주에 FOMC 회의가 있죠. 그 FOMC 회의에서 금리가 자이언트냐 또 아니면 울트라냐, 설마 빅 스텝을 하는 건 아니겠죠. 예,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시장에서는 자이언트 스텝이 확률적으로 70%가 넘고 그다음 울트라 스텝이 1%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어느 것인지 답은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이언트 스텝은 70%, 그다음 울트라 스텝 30%인데 정상적으로 하면 울트라 스텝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는 일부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울트라 스텝을 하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과정이 아닐까. 밀려도 어느 정도 충격을 덜하게 하기 위한 뭐 전략일까? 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그러니까 사실 답은 없습니다. 답은 없지만 여러 가지 경우수로 시장 상황을 한번 점검해보고 또 내피셜을 가동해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뭐 이 정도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 시장을 좀 보면요. 다우는 0.15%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은 1.5% 정도 상승해서 마감하네요. 미니선물 0.4% 정도 하락하는 모습인데요. 기술적으로 좀 보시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기술적으로 차트를 좀 보시면 예, 60일선을 딱 걸쳐놓고 끝나는 모습이죠. 다우는. 예, 그래서 후행스펙 이걸 뚫고 있는데, 야, 이거 뚫는 경우가 많죠. 많은데 이제 이렇게 이 뭐라 그럴까요? 여기를 뚫지 못하고 다시 밀려서 들어가는 경우가 힘이 좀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완전 역배열이잖아요. 아니, 역배열에서 어느 정도까지 반등을 할지 좀 봐야 되겠죠. 근데 이제 월봉상으로 보면 사실 이건 좀 이해가 안 되는 차트예요. 월봉상으로 아직 역배열 상태 유지되고 있는 상태라서 조금 더 두고 보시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나스닥을 좀 보시면 나스닥은 60선 위로 올라섰죠. 예, 60선 위로 올라섰어요. 근데 나스닥은 있잖아요. 과거에도 움직일 때 먼저 움직이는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예, 그게 왜 그러냐면 뭐 애플이라든가 뭐 몇 개의 주요한 기업들이 S&P하고 나스닥에 걸쳐 있어요. 그래서 그 기업들의 변화가 항상 시장을 같이 끌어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서 이렇게 차트가 좀 달라질 수 있는 모습이 있다라는 생각 해봐야 되는데요. 사실 나스닥은 지난번에 하락 이격이 없었어요. 여기서 보시면 조금 더 확대해서 보시면, 예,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보면 하락 이격이 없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후행 스팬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격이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격을 벌리는 지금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맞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삼성전자인데요. 삼성전자가 월요일 날인가요? 급등하고, 그러니까 금요일 날 4%, 월요일 날 3% 올랐죠. 그 다음에 어제 그제 소폭 밀렸어요. 예, 못 갔어요. 그래서 6만 전자를 넘긴 했지만 거의 싸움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6만 전자를 안착시킬 거냐 말 거냐에 대한 싸움이죠. 6만 500원에 끝났네요, 어저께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상황이 삼성전자가 더 갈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점을 좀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제 기업이 나빠서는 아닙니다. 기업은 정말 좋은 기업이라 이거는 할 말이 없습니다. 기업을 뭐 기본적 분석으로는 굉장히 좋은 기업이라 설명이 어렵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수급적인 논리를 좀 피고 싶은데요. 수급적으로 지금 보면은 미국 이 삼성전자는요, 그 매수 주체가 없습니다. 매수 주체가 기관도 아니고 외국인도 아닌 상황, 그러니까 개인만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좀 보시면 매수 주체가 보시면 얼마 전에 외국인이 샀었죠. 그래서 기관이 팔았고요. 지금 다시 외국인 나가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시 개인이 매수 주체가 되기 때문에 수급 주체가 현재 부재한 삼성전자의 모습이 아닌가. 만약 수급 주체가 부재됐다? 그러면 이 종목이 6만을 지킬 수 있을까에 대해 의문점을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수급 주체가 확실하게 드러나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지난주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이번 주 월요일까지만 해도 나타났던 외국인이 다시 시장에서 없어지고 있는, 그러니까 줄어들고 매수가 줄어들거나 매도로 전환하고 있는 모습은 결코 좋은 상황이 아닐 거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6만 전자에 대한 부분을 좀 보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 여기서 여기까지 제가 따져봤거든요. 어저께 3,400만 주 팔았더라고요. 3,400만 주 팔아서 딱 1,000만 주로 제자리를 갖다 놨더라고요. 이거는 수급적으로 맞지가 않죠. 예, 너무 다른 매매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유는 모르겠지만, 이유가 모르겠지만 좀 변화를 확인하거나 평단가가 맞아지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봤을 때 6만 전자의 안착이 쉽지만은 않을 수 있다. 물론 요 3일 동안 6만 전자 있으니까 안착 아니야 이렇게 했지만, 제가 말하는 6만 전은 이제 안착이라는 것은 6만 전자를 교두보로 새로운 고가를 갈 거냐 말 거냐 그 얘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6만 전자 안착이 돼야 완벽하게 안착이 돼서 거기가 깨지지 않은 하방 경직성을 확보하는 그 상황이 돼야 한다. 그 얘기죠. 그 얘기에 대한 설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코스피가 장중 2400 터치를 했어요. 어저께 코스피가 어저께 장중에 2400을 터치를 했어요. 어저께 장중 보시면 2406까지 갔었다가, 아니 2410까지 갔었다가 2800, 2386까지 밀렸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갭상승이 여기서 두 개가 나오는 상태예요. 그래서 갭상승이 어떤 식으로 마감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사실은 요 근래에서는 갭상승을 인정을 안 했어요. 갭하락은 인정을 했어요. 근데 그 갭하락도 언젠가 다 메웁니다. 네, 일단 갭상승을 인정하지 않는 현재 코스피의 모습, 그 다음에 수급의 부재가 있는 현재 코스피의 모습을 보았을 때 코스피가 계속 상승할지에 대한 부분은 조금 더 두고 보시는 게 맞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